십구 세기 중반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시작됩니다. 이 산업혁명은 유럽의 다른 국가들에게도 퍼져나가는데요. 십구 세기 말 러시아에서도 산업화가 진행되어 공장이 생겨나고 자본주의가 싹트기 시작합니다.
오, 내 사랑 도나.
하지만 어느 나라나 그랬듯이 러시아에서도 초기 자본주의의 문제점이 발생하는데요. 자본가들은 더 많은 자본을 축적하고 잘 먹고 잘 살았지만 노동자들의 삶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비슷한 시기 천구백사 년 러일 전쟁까지 발발하면서 국민들의 삶은 더욱 비참해졌는데요. 결국 굶주림에 지친 이들은 황궁으로 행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황궁에 도착했을 땐 이미 군인들이 대거 대기하고 있었고 민중들을 향해 총을 쏘면서 수천 명의 사상자가 발생합니다. 황제를 잘 따르던 러시아 국민들은 큰 충격에 빠집니다. 아니, 황제 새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돌았나봐. 이 사건으로 인해 러시아 전역에서 시위가 발생하고 황제의 퇴위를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놀란 황제는 의회 설치와 제한적인 선거권 부여를 약속하며 시민들의 손을 들어주는 척하는데요. 이렇게 시민들의 분노도 사그라드는가 했습니다. 그런데 십 년 뒤인 천구백십사 년 세계 제일 차 대전이 발발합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 나라 사정은 매우 악화되었고 게다가 러시아군이 독일군에게 패하면서 시민들과 군인들의 분노는 폭발하게 되었고 이들은 또다시 거리로 나와 시위를 시작합니다. 군인들까지 시위에 가담하면서 결국 로마노프 왕조의 러시아 제국은 붕괴되었습니다. 혁명으로 정권이 무너지자 사회주의자와 부르주아의 연합인 임시정부가 탄생하여 국가를 이끄는데요. 그런데 임시정부가 시민들이 그렇게 반대하던 전쟁을 계속하겠다고 선언하자 대중들은 또다시 큰 실망에 빠집니다. 에휴, 애써 바꿔놨는데 또 그대로네. 바로 그때 민중들 사이로 한 줄기 빛이 들어오는데 그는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블라디미르 레닌이었습니다. 레닌은 민중들이 호감을 느낄 수 있는 단어들을 슬로건으로 사용했는데요. 평화, 빵, 그리고 땅이었습니다. 평화는 러시아가 세계 제일 차 대전을 참전하는 것을 중단하는 것이었고, 빵은 식량 부족 해결, 그리고 땅은 소작 농민들에게 땅을 나눠주는 것이었습니다. 대다수의 민중들은 레닌에게 열렬한 지지를 보냅니다. 아, 전부는 아닙니다. 이미 잘 먹고 잘 사는 돈 많은 귀족들과 자본가들은 당연히 레닌이 싫었겠죠. 자, 이에 놀란 임시정부는 레닌이 독일에서 보낸 첩자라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면서 레닌을 체포하려고 하고 레닌은 핀란드로 망명합니다.
임시정부의 실망을 느낀 민중들은 다시 대대적인 시위를 벌이는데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을 틈타 러시아군 최고사령관인 코르닐로프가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임시정부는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자신들이 유배 보낸 레닌의 세력을 도움받고 쿠데타를 진압하는데요. 레닌은 이 사건을 통해 임시정부는 이미 힘을 잃었다고 확신하고 혁명이 머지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십칠 년 시월 이십오일 레닌의 지시로 혁명이 시작되는데 혁명군은 신속히 임시정부를 전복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정권을 장악한 레닌은 민중들과의 약속대로 즉각 독일과 평화협정을 추진합니다. 하지만 혁명이 성공했지만 여전히 많은 반대 세력들이 존재했고 혁명군과 반혁명군 사이에서 내전이 일어납니다. 혁명군은 적색 옷을, 반혁명군은 백색 옷을 입었다고 하여 적백내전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적색군은 새로운 체제, 즉 모두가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원하는 노동자로 이루어진 혁명군, 백색군은 이를 반대하는 왕족, 귀족, 자본가들로 이루어진 반혁명군입니다. 황제의 복귀를 원하는 반혁명군은 제국주의 열강의 지원을 받아 혁명군을 공격하였고, 혁명군은 위기에 빠지며 반혁명군의 구심점을 없애기 위해서 숨어 지내고 있었던 황제와 그의 가족들을 찾아 죽입니다. 그리고 혁명군은 강제징병을 실시하여 병력을 끌어모은 뒤 반격을 하며 반혁명군을 완전히 물리칩니다. 내전에서 승리한 혁명군은 천구백이십이 년 소비에트 연방을 수립하면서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냅니다.